안녕하세요. 네, 소마 오십일입니다. 오늘 아 오늘 이런 말 뺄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소마 오십일입니다. 블루레이 도착한 게 있어서요. 뭐 언박싱이지만 그냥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작품은 그 사바하라는 작품이에요. 이 사바하는 그 검은 사제들의 장재현 감독의 두 번째 연출작이죠. 약간 이제 그 사, 검은 사제들이 엑소시즘을 소재로 한 호러물에 가까웠던 영화라고 생각을 한다면, 사바하는 이제 종교를 소재로 하고 있지만 종교 자체를 소, 어, 소재로 하고 있는 일종의 스릴러에 가까운 영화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 사바하는 씨제이의 그 시리즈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십팔이라고 넘버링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건 사바 씨제이의 블루레이 시리즈로 오십팔 번째 영화입니다. 씨제이가 이게 좀 빡빡해요. 뭔가 이 패키지가 이게 아웃케이스가 있어도 이게 아웃케이스거든요. 아웃케이스가 있지만 약간 좀 뭐 이렇게 딱이 맞는다고 하지 않을까? 뭐 그런 좀 튼튼한 느낌 별로 없어요. 그 다음에 이 뭐 구성은 영화와 관련된 두 개의 이미지로 어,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이 디스크들의 경우에는 이게 본편 디스크, 피처 필름, 영화 전반부에 나오는 그런 공간인가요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예, 디스크 이렇게, 이거는 이제 special feature고요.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좀 단순하죠? 예, 그 다음에 이 작품의 경우에는 투 디스크에 좀 영화를 설명해주는 어, 일종의 설명서가, 설명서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뭐라고 그러죠 이걸? booklet이라고 해야 되나요? booklet이 예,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조금 다른 내용들이 더 들어있고요. 음, 내용이 영화에 대한 좀 궁금증이 살짝 담겨져 있으니까 영화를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이벤트가 좀 됐어. 예, 하나 됐는데 사바 마그넷이 예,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사바 마그넷이 같이 들어있고요. 좀 소소하네요. 예. 그 다음에 이 디스크가 앞뒤 이렇게 돼 있죠. 예, 패키지를 한번 더 좀 더 볼까요? 이렇게 안에 내용물 구성되어 있고 어, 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약간 무섭네요. 예. 그 다음에 이게 내부 책자고요. 책자. 그 다음에 이렇게 외부 패키지입니다. 구성되어 있는데 약간 밸런스 약간 보시겠지만 약간 기울었어요. 이게 아 이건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이런 쪽은. 그 다음에 마그넷이 들어있네요. 이상 사바하의 그 외부 어, 케이스의 패키지를 좀 살펴봤습니다. 좀 이따가 이제 예, 안에 내용물, 디스크 내용물을 좀 볼게요. 예, 디스크 내용물을 보면서 다시 얘기하겠습니다. 좀 이따 봐요. 네, 사바하 블루레이 예, 디스크 본편 디스크 살펴보겠습니다. 사바하의 블루레이는 두 장의 디스크로 구성되어 있고요. 본편 디스크와 special feature 디스크로 나눠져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본편 디스크고요. 어, 본편 디스크에는 별다른 뭐 부록이 없이 어, 설정과 장면 선택 정도로 나눠져 있습니다. 설정을 먼저 보시죠. 어, 설정에는 어, 본편 영화, 음악 영상과 그 다음에 음성 해설로 장재현 감독, 이정재, 박정민, 이재인 배우가 참여한 음성 해설, 그 다음에 장재현 감독과 김태수 촬영 감독, 서성경 미술 감독이 참여한 음성 해설 두 가지가 지원이 됩니다. 자막은 한국어와 영어 두 가지가 지원되네요. 네, 장면 선택을 보고 계십니다. 장면 선택은 열, 십칠 분 정도로, 그 열일곱 개 정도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재생을 시켜보면서 장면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편을 재생해 보겠습니다. 네, 총 두 시간 이 분 정도의 상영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. 네, 앞으로 초반부 영화 장면이 나왔죠. 네, 총 십육 등분 돼 있네요. 예, 총 십육 분 등분 돼 있는 챕터를 보고 계십니다. 화면 비율은 일 점 팔오 대 일 비율 정도 되겠네요. Anamorphic 사이즈고요. 이게 본편 초점 맞추는 것에 따라서 조금 영상이 여러분들 보실 때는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. 네, 사바 지금 타이틀이 보이네요. 네, 설정을 바꿔서 음성 해설을 한번 또 재생시켜 보겠습니다. 자막을 한국어로 하고요. 구 번 정도 장면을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.
봤더라? 약간 그런 예.
그렇게 연기했나 내가?
배우들의 이제 이정재 배우 목소리가 들리죠?
예, 졸업사진.
다시 설정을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원래 돈을 막 집어넣는 장면도 있, 있는데. 예.
아,
막을 세게 하냐니까 이게 좀 요거도 우리 추가, 추가 촬영했죠?
추가 촬영이죠.
원주.
네, 지금 이제 요건 두 번째 음성 해설이에요. 스태프들의 목소리가 들리고요.
아, 맞아요. 네, 저기가
자막을 보려고 하는데 자막이 잘 안 보이네요. 네.
아, 맞아요.
음, 맞아요.
뭐 근데 저희가 실제로 실제 달리는 차 대화씬 같은 것들은 매트 촬영 많이 했는데 저거는 다
네네, 지금 자막도 보이죠? 네네. 이렇게 해서 지금 음, 스페셜 어, 본편 디스크 첫 번째를 봤어요.
네,
뭐 이건 뭐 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죠. 네, 지금 사바하의 special feature 두 번째 디스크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. 좀 그로테스크한 그 일러스트가 메뉴 화면을 좀 채우고 있고요. 그 한국 블루레이는 이렇게 뭔가 제목을 붙여가지고 뭔지 정확하게 내용 파악은 안 되는데, 맨 밑에 있는 메인 예고편과 티저 예고편 정도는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이런 것들 위에 밑에서 다 한 그 확실하게 제목을 알 수 있는 것들이 있고, 그다음에 뭐 메이킹을 좀 파트별로 나눈 것 같아요. 자, 요거 또 볼게요. 사십일 분짜리네요. 그것을 찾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메이킹이고요. 한국 영화긴 하지만 뭐 자, 특별한 자막은 없습니다. 메이킹 필름이고요. 좀 빨리 돌려보고 있어요. 네. 영화 촬영 장면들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네요. 촬영 현장에서 이제 따로 하고 있죠.
약간 오컬트? 뭐,
네.
뭐 이런 무서운 영화는 한 번도 작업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그래도 뭐 신경 써서 만든 거라는 건 좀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네.
검은 사제들이라는 영화는 특별히 재밌게.
그 다음에 이제 영생을 꿈꾸는 자들이라고 해서 또 다른 메뉴가 있어요. 이것도 삼십이 분 십사 초의 분량에 어, 상당히 좀 긴, 긴 분량의 메이킹이 또 들어있습니다. 박정민 배우의 얼굴이 보이고요.
그래서 기대가 돼요, 앞으로. 그리고 추운 겨울날 고생할 것 같아서 걱정도 좀 되는데 어쨌든 감독님이랑 스태프분들이랑.
좀 빨리 돌려볼게요. 네. 또 배우의 포커스를 맞춘 건가요? 음, 전체적으로. 뭐 하여튼 뭐 영화를 보고 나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것 그것인데 앞부분에 약간 좀 그로테스크한 장면이 있어서 뭐 물론 촬영 현장입니다만 보고 있고요. 약간 캐릭터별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이 전체적인 그 메이킹 자체가. 요것은 십이 분 사십사 초 이재은 배, 이재인 배우가 얼굴이 보이네요. 네네. 다음에 삭제 장면이 있습니다. 이 그거 세 개 분량을 뭐 하고요.
오디션을 세 번쯤 봤는데
네. 이재인 배우 보시죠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삭제 장면이에요. 삭제 장면은 사 분 이십사 초 분량이고 음성 해설이 지원되기도 하고, 어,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고 있는 것처럼 구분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이것은 그것이 알고 싶다라고 하는 다른 메뉴예요. 지금 차례차례 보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이거는 아마 프로모션 단계에서 만들어져 있는 영상 같아요.
종교문제연구소의 소장 박 목사입니다. 얼마 전 사슴동산이라는 신흥 종교를 알게 되었는데 이 사슴동산과 무려 네
삼 분 정도 분량이니까요. 짧은 분량이네요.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. 네 가지 단서 이것도. 네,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는 것들은 되게, 예, 인터넷에 홍보용으로 이제 제공되는 프로모션 영상들인 거죠.
정말 어딘가에 진짜가 있을까?
이 사바에서는 동물들이 좀 꽤 많이 나옵니다.
네, 영화에 대해서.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제작기 영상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.
제가 여태까지 해보지 않았었던 그런 작업이기도 합니다.
네, 사 분 이십구 초짜리 영상이고요.
읽으면 읽을수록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하면서 궁금점이 더 많아지.
네, 압축되어 있죠. 캐릭터 영상. 아, 이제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프로모션 영상이고요. 이 분 사십사 초.
정말 어딘가에 진짜가 있을까?
그 다음에 이제 포스터 촬영 현장. 이건 일 분 이십오 초밖에 안 됩니다. 네. 이것도 뭐 비슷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티저 예고편이 있고요.
내가 태어나던 날에도
일 분 사 초고요. 그 다음에 메인 예고편이 있습니다.
사람들은 말했다.
음,
그때 그것을 바로 죽였어야 한다고.
일 분 이십이 초고요. 네. 티저나 뭐 메인 자나 뭐 큰 차이는 안 나네요.
세상에 많은.
자, 메인 예, 예, 메뉴 화면이고요. Special feature는 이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메인 그 메이킹 다큐가 캐릭터별로 구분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한 세 개 정도로 나눠서 쪼개져 있고요. 총 한 팔십 분 정도 넘는 분량이니까 꽤 많은 분량이 있고, 그의 삭제 장면과 나머지 이제 프로모션에 관련된 뭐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되는 메뉴들이 한 네 개, 그 다음, 아, 다섯, 네 개 정도, 그다음 포스터 촬영 현장 한 일 분 조금 넘는 분량, 그 다음 티저 예고편과 메인 예고편 정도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상 뭐 사바의 그 special feature 두 번째 디스크까지 내용을 살펴봤고요. 어, 사바 살펴보기 영상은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자, 다음 다른 블루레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이상 소마 오십일이었습니다.